느헤미야의 리더십, 회복의 지도자 느헤미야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가장 탁월하게 쓰임받은 사람이 느헤미야다. 특별히 느헤미야는 회복의 지도자예요. 잃어버린 역사, 잃어버린 세월을 회복하고 무너진 성벽을 중건하고 재건하고 관계를 회복하고 신앙을 회복한 사람이 이 느헤미야인데, 여러분, 사람이 피로가 쌓이면 큰 병이 되잖아요. 피로가 회복이 돼야 되고, 관계가 꼬여서 관계가 멀어지면 문제가 오는데 관계가 복원이 돼야 되고, 여러분 물질이, 경제가, 가정이 이게 회복이 돼야 되지, 회복이 안 되면 이게 문제가 심각해지는데, 특별히 이 느헤미야라는 사람은 이스라엘 역사상의 회복의 지도자로 쓰임을 받는데, 첫째는 잃어버린 역사를 회복한 사람이다. 이 느헤미야가 활동하던 시대적인 배경은 일 장 일 절에 보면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고 유다, 벳 이스라엘, 남쪽 유다, 북쪽 이스라엘이 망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고 백성들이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에 끌려가 있는 지금 포로 시대에 바벨론의 수산 궁궐에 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여러분 묶이고 뺏기고 틀리고 아프고 병들고 빚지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우리가 살아갈 때에 환난은 벗어나고 피할 길은 열어주시고 고통의 때는 감해 주시고, 이게 안 좋은 일, 빚지고 아프고 힘들고 무서운 일은 퍼뜩 지나가야 되는 것이고, 좋은 일들은 오래오래 길게 길게 천대까지 가야 되는데, 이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잃어버린 그 세월을, 나라가 망하고 성전이 불타고 포로된 시대에 그 잃어버린 세월을 회복을 시킨 이 사람이 귀향, 고향으로 돌아와서 여러분 잃어버린 망한 나라를 회복시키고 무너진 성벽을 재건을 한 사람이 느헤미야이기 때문에, 첫째로 저는 느헤미야는 역사를 회복한 사람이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내 시대가 주님 손에 있사오니 세월을 아끼라, 세월에 대한, 시간에 대한 것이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일제 삼십육 년 일하면 얼마나 치를 떨고, 저는 뭐 일제시대 경험은 못한 세대지만은 우리 부모님들이 옛날 분들이 다 일제 삼십육 년을 징글징글 해야 하잖아요. 삼십 년 동안 나라를 잃고 우리가 얼마나 서러움을 많이 당했습니까? 지금 이스라엘이 그런 지경이에요. 나라가 망하고 성전이 불타고 포로가 되어 끌려가서 고향 소식을 들어보니까 기가 막히는 거예요. 이 시대에 잃어버린 시대를 회복한 그런 사람인데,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여러분 허랑방탕하게 살아가고 주지육림에 빠져가지고 남자가 지을 죄를 다 짓고 있을 때 어머니가 기가 막히는 거예요. 어머니가 아들을 생각할 때 기가 막히는 거예요. 아무리 기도해도 안 되고 애를 써도 안 되고 잔소리를 해도 안 되고. 그래서 아들을 네가 암브로스 목사님 설교를 좀 들어봐라. 아들을 보냅니다. 그 아들이 객지에 가서도 여전히 못된 짓을 하다가 어느 날 성경 말씀에 도전을 받습니다. 로마서에 있는 말씀, 지나간 때가 족하다. 어둠에 속한 시절, 죄짓고 못된 짓하고 나쁘게 살아가는 시대는 많이 묻다 아이가. 지나간 시절이 충분하니까 정신을 차리고 이제 어둠에 속한 옷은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고 살아가자. 그 말씀에 도전을 받고 어거스틴이 참회록을 기록하고 중세의 유명한 성 아우구스티누스가 되거든요. 우리가 세월을 바라볼 때 내가 죄나 짓고 못된 짓이나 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세월에 대한 분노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이렇게 살아갈 것이 아니다. 잃어버린 세월, 어둠에 속한 세월, 묶이고 갇히고 병들고 빚지고 그런 세월에 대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잃어버린 역사에 대해서 느헤미야가 나타나서 세월을 회복한, 역사를 회복한 사람이 바로 이 느헤미야라는. 우리가 시간에 대한 그 개념을 왜 성경에 세월을 아끼라, 성경에 내 시대가 주의 손에 사오니고 쓰임받은 사람, 그 시대에 그 땅에서 쓰임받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이 느헤미야는 첫째로 역사를 회복한 사람이고, 두 번째는 성벽을 재건한 사람이에요. 느헤미야 이라면 딱 나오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한 사람이다. 일 장 삼 절에 보면 그 고향 땅의 소식을 들어보니까 큰 환난을 당해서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벽은 불탔다 하는지라. 이 말을 듣고 이 느헤미야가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울면서 기도하면서 그가 이 장 오 절에 가서 보면 자기가 가졌던 그런 수상 궁궐에 있는 임금님의 음식 맡은 것을 총책임을 졌던 그런 출세 가도를 달리던 사람이 자기 기득권을 다 내려놓고 고향 땅에 돌아가서 무너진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가뿐하게 재건을 한 사람이에요. 이 시대가 우리가 무너진 시대다 이러거든요. 교실이 붕괴되고 가정이 해체되고 경제가 무너지고 세상의 어떤 원리가, 질서가, 권위가 땅에 떨어진 세대다. 이 시대가 무너진 시대예요.
성경에 하나님이 한 시대에 쓰신 사람들은 다 보면 무너진 것을 땜방을 한 사람들이더라고요. 엘리야가 보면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 절에 무너진 제단을 수축했다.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될 그 예배의 처소가 이 단, 삼 단들이 들어와가지고 엉망진창을 만들어놓고 거짓 선지자, 바알과 아세라 이런 것들이 나타나서 개판을 만들어 놓은 그곳에 그것을 깨끗하게 단장을 하고 수리를 하고 고쳐놓고 그 자리에 엎드려서 기도하다가 불로 응답을 받은 사람이 엘리야듯이, 이 느헤미야라는 사람은 예루살렘 성벽이 다 넘어져 있으니까 그 성벽을 재건을 한 사람이듯이, 여러분 어떤 일들이 터졌을 때 비판만 하고 지적만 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지적하고 비판하는 게 뭔 문제가 있어? 그거 뭐 소용이 없다니까요. 확인 사살하고 우울증 재발하게 뭐 안 좋은 일만 자꾸 얘기하는 건 소용이 없고, 문제를 지적하기보다 문제의 대안을 제시하고 지가 나서서 땜방을 하고, 엘리야 같은 사람은, 느헤미야 같은 사람은 완전히 무너진 성벽을 다시 회복을 시킨 재건을 한 사람인데, 이 성벽이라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한 가지는 외침, 동네 산성, 남한 산성. 산성이 뭡니까? 적들이 침범에 들어올 때 그 어떤 그 지역을 지키기 위해서 방벽을, 성벽을 높이 쌓잖아요. 그런 적들의 공격으로부터 방어하기 위한, 보호하기 위한 것이 성벽이기도 하지만은, 두 번째 성벽의 의미는 어떤 그 신앙의 공동체를 그 어떤 믿음의 울타리를 쳐서 어떤 신앙의 그 거룩성을 훼손당하지 않고 어떤 이방인들이 들어와 가지고 이게 신앙이 혼합화가 되는, 변질이 되는 것을 방하기 위한, 신앙을 지키기 위한 정신 어떤 그 집안의 그 분위기를 잘 고수하기 위해서 성벽을 쌓는 것인데, 오늘날 이 시대도 얼마나 무너진 게 많아요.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많은 것이 무너진 시대라니까요. 경제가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고 무너진 시대에 성벽을 재건한 사람이 느헤미야다. 세 번째, 느헤미야는 관계를 복원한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모든 것은 관계잖아요. 일 장 오늘 일 절, 이 절, 삼 절에 보면 <clears throat> 느헤미야가 구중궁궐에서 잘 살아갈 때에 <clears throat> 고향 땅의 소식을 듣습니다. 고향 땅에 하나니라는 동생이 형제 가운데 한 사람이 와서 유다 땅 고향 땅의 소식을 전하는데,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어보니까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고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고향 땅의 소식을 듣고 어떤 사람은 도망가고 어떤 사람은 고향을 부끄러워하고 어떤 사람은 자기 고향을 징글징글해하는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느헤미야는 반대인 거예요. 고향 땅의 소식을 듣자마자 애향심을 가지고 애국심을 발휘해 가지고 이 고향 땅으로 돌아가서 고향 땅의 어려운 형편을 돕고자 하는 사람이 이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 이 장 십 절에 가서 보면 사람들이 느헤미야를 얘기할 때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케 하는 사람이다. 이러면 사람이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그저 자기 몸이나 챙기고 자기 출세나 하는 사람을 나쁜 사람, 나쁜 사람이라고 하지만은 느헤미야는 경천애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오늘 애기들 이름이 예린이 하린이 예수님의 이웃, 하나님 이웃이란 뜻이잖아요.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신앙의 핵심이거든요. 이 느헤미야가 그게 되는 거예요. 자기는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아무 문제가 없지만은 고향 땅의 소식을 듣자마자 애향심을 가지고 애국심을 발휘해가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할고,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의 기득권을 내려놓고 불편하기로 작정을 하고 나서는 사람, 관계가 회복이 된 사람. 요즘은 무소유보다도 중요한 게 무권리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소유를 내가 내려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사람은 지금 임금님의 음식을 책임지고 있는, 요즘 말하면 뭐 대통령 경호실, 비서실의, 비서실의 아주 핵심 간부입니다. 임금님 최측근이요 실세지만은 그런 권리를 다 내려놓은 거예요. 자기가 행복하고 자기가 출세하는 거에 대해서 무권리, 무소유, 자기 권리를 다 내려놓고 경천 애인 사상을 가지고 이웃을, 동포들을 생각하면서 그가 고향 땅으로 돌아오는데, 이 느헤미야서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는 삼 장에 가서 보세요. 삼 장의 이 절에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고 그 다음은 아므리의 아들이 하고, 사 절에 그 다음은, 오 절에 그 다음은, 칠 절에 그 다음은, 팔 절에 그 다음은, 다음이란 말이 가장 많이 나오는 이유가 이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사람을 세워서 배치를, 업무 분담을 잘했다는 거예요. 텔레비를 보면 우리가 넥스트, 다음 순서가 나오잖아요. 사람마다 다 개성이 다르고 사람들이 다 복잡한데 느헤미야라는 사람은 고향 땅에 돌아와서 그 구구각색인 천차만별인 개성 만점인 사람들을 불러서 적당하게 업무 배치를, 그 다음은 네가 하고 그 다음은 네가 하고, 이게 잘 됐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우리가 찬양대가 대단한 것은 알토니, 소프라노, 테너, 베이스 전혀 음색도 다르고 성질도 다르고 다른 사람을 모아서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드니까 찬양대가 위대하듯이, 이 사람은 지휘를 잘한 사람, 배치를 잘한 사람, 리더십이 출중한 사람이 이 느헤미야라는 거예요.
특별히 느헤미야 팔 장에 가서 보면 팔 장 사 절에 그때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우리 느헤미야 시대에 하드웨어를 구축하고 어떤 건물을 짓고 이것은 느헤미야가 합니다. 그 시대에 소프트웨어를 담당한 사람은 율법에 익숙한 학자 에스라입니다. 에스라는 느헤미야가 지어놓은 건물에 느헤미야가 만들어놓은 강대상 위에 서가지고 말씀을 가르친 사람, 이 두 사람이 아름다운 동행, 아름다운 동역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은 이게 잘 안 된다 하거든요. 동역이 잘 안 된다 하잖아요. 지팔 지연 들고 하는 건 잘하는데, 이게 느헤미야가 대단한 것은 그 어려운 시대에 느헤미야와 에스라가 영육간에 양분을 해서 건물 짓고 강대상 짓고 하는 거는, 건축을 하는 거는 느헤미야, 그리고 백성들의 무너진 마음을 회복시키고 신앙을 회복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은 에스라인데, 이 두 분이 잘 호흡을 맞춰서 동역을 했다. 그래서 관계가 복원됐다는 것이고, 느헤미야 육 장쯤 가서 보면 산발랏이라는 원수가 나옵니다. 이 산발랏이 계속 느헤미야를 공갈하고 협박하고 뭐 별짓을 다 하는데, 산발랏이 느헤미야를 이렇게 초청을 합니다. 다섯 번이나 느헤미야를 초청해서 만나려고 하는데 실상은 해코지를 하려고 그래 하는 거예요. 근데 느헤미야가 내가 큰 역사를 시작했으니 나는 못 간다. 어찌하여 내가 역사를 중지하고 너에게 내려가겠냐 하면서 그 산발랏의 어떤 유혹을, 산발랏의 어떤 초청을, 산발랏의 공갈 협박을 잘 피하는 거예요. 이것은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사사로운 감정에 빠져서 홧김에 기분 나빠서 어떤 감정에, 개인적인 감정에 빠지지 않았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인간관계가 가지치기가 잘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보면 잘 나가던 사람이 어느 날 친구 하나 만나면서 간에 바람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점잖은 사람이 도박에 빠지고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친구 하나 잘못 만나가지고 낚여서. 근데 이게 느헤미야는 사탄 마귀가 미끼 상품으로 던지는데 안 물리는 거예요. 안 엮이는 거예요. 안 낚이는 거예요. 그 부분이 저는 이 느헤미야가 산발랏과 그 대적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보면 그렇게 다섯 번이나 초청을 하는데도 no thank you, 나는 안 갑니다. 나는 지금 큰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런 사사로운 뭐 재미삼아 뭐, 뭐 좋은 게 좋다이가 뭐 그런데 안 간다는 거예요. 거절할 줄 아는, 이게 여러분 어려운 겁니다. 선택이라는 것은 포기를 동반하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새벽 기도를 나오려고 선택을 하면 늦잠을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날 예배를 드리려고 하면 다른 많은 부분을 포기해야 되잖아요. 친구가 술 사준다 해도 못 가고 뭐 하는 걸 포기해야 되는데, 이 느헤미야가 잘한 것은 그 산발랏이나 그 느헤미야 사역을 계속해서 공격을 하고 계속해서 악평을 하고 공갈 협박을 하고 때로는 초청을 해서 회유를 할 때 그런 사탄의 미끼에 안 걸린다는 거예요. 그런 인간관계에 낚이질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를 지키고 가지치기를 잘해서 만날 사람, 피할 사람. 처음에 느헤미야가 회복한 것은 잃어버린 역사를 회복했다. 역사라는 것이 뭡니까? 빚지고 가난하고 이런 것은 빨리 환난은 벗어나고 피할 길은 열어주시고 고통의 때는 줄여주시고 안 좋은 일, 무서운 일, 병든 일을 빚진 일은 빨리 지나가야 되는 것이고, 좋은 일들은, 행복한 일들은 오래오래 길게 길게 가야 되잖아요. 사람도 그렇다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대단한 것은 그 많은 백성들을 업무 분담을 해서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이걸 잘했을 뿐만 아니라 최고의 리더십 에스라와 같이 느헤미야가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를 나누어 가지고 업무 분담을 잘했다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 와서는 이런 우리가 그렇잖아요. 괴롭히는 사람, 눈에 가시 같은 사람, 그런 불편한 사람이 중요한데 이 산발랏과의 느헤미야의 관계를 보면 이 불편한 사람하고의 어떤 거 전혀 낚이지를 않고 물들지를 않고 변질이 되지 않고 홧김에 어떤 사람 때문에 괜히 내가 마음을 울컥 벌컥해서 내 마음을 내가 쏟아버리지 않고 인간관계에서 사사로운 감정에 빠지지 않고 사탄에게 미끼 상품에 물리지 않고 낚이지 않고 이 가지치기를 잘했다는 거예요. 피할 것을 피하고. 그 다음에 느헤미야가 한 것은 신앙의 부흥입니다. 역사의 회복, 성벽의 재건, 관계의 복원, 그 다음에 신앙의 부흥인데, 이 느헤미야가 어떻게 신앙의 부흥을 일으켰나? 모든 건 영적인데 심령의 불꽃이 살아나고 신앙이 회복되는 것이 느헤미야 팔 장에 나타납니다. 팔 장의 말씀을 쭉 따라가 보면 팔 장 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였다. 제일 먼저 중요한 게 모임을 회복하는 거예요. 모여야 뭐가 되잖아요. 우리가 사도행전을 흔히 성령행전이다. 사도행전의 주인공은 바울이나 베드로가 아니고 성령님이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사도 바울이 그 사역할 때, 베드로가 사역할 때 성령님이 오순절에 역사하실 때 그런 뺀질거리던 허물 많은 베드로가 싹 바뀌거든요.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것보다 중요한 거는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이 임하시는데 기도보다 더 앞서는 것은 더불어 마음을 같이 하는 것이고, 마음을 같이 하는 것보다 더 앞서야 되는 것은 일단 마가의 다락방에 모이는 거예요. 사람들이 모여서 광장에 모여, 여기 보면 수문 앞 광장이다. 광장이라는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만남의 광장. 옛날에는 우물가에, 우물가에서 주부들이 모여서 거기서 동네방네 뉴스 데스크, 동네 소식이 우물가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빨래하다가 나물 씻다가 물길로 오다가 그때서 뉴스의 광장이 되듯이, 여러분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장에 모이기를 시작한 거예요. 예, 만남이 회복되는, 모임이 지금 회복되는 것이고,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말씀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말씀이. 성경을 가지고 와서 이제 말씀이 회복이 되는 것이고, 삼 절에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이게 기도가 회복되는 거예요. 새벽부터 점심때까지 하루 종일 말씀에 지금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 절에 보면 그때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대상에, 강단에 서고, 강단이 회복되는 거예요. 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보니까요, 아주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기도원, 그리고 청소년 캠프 중에 아주 명품 수련회를 하는 청소년 선교단체가 있어요. 제가 봤을 때 기도원 중에서도 가장 성도들이 많이 몰려오고, 예, 청소년 선교회 중에서도 가장 성공적으로 사역하는 그곳의 특징이 뭘까요? 강단에 대해서 집중을 하는 거예요. 다른 어떤 것보다도, 뭐 프로그램, 식사, 간식, 다른 어떤 것보다도 이 강단에 올인하더라고요. 누구를 강사로 세우느냐, 말씀이 어떻게 선배, 강단에 아주 목숨을 걸고 말씀을 이렇게 사수하는 데서부터 모든 것이 회복이 되기 때문에, 믿음은 들음으로, 들음은 말씀으로 나기 때문에 여기서 비로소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강단을 회복했다는 것이고, 육 절에 가서 보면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찬송이 이제 회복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기도 생활을 할 때 내 마음에 막 기쁨이가 샘솟하고 찬송이 터져 나오고 그리고 감사, 고마운 생각이 일어나면 백발백중 응답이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여호와를 송축하며 찬송이 회복됐다는 것이고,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아멘이 회복됐다는, 응답이 회복됐다는 것이고, 구 절에 보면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눈물이 회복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릴 때 동네에서 애들하고 싸울 때 코피 터지면 이기는 겁니다. 신앙생활은요, 눈물이 터지면 응답이 되는 거예요. 이 눈물 테라피라고, 눈물이 사람을 치료를 합니다. 사람이 울고 싶을 때 다리를 뻗고 대성통곡을 하고 나면 십 년 먹은 체중이 쑥 내려가요. 눈물이 치료를 하는 거예요. 눈물 치유가, 눈물 테라피가 있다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뺀질거리는 것들이 여기 와서 비로소 심령에 심금을 울리고 백성들이 다 우는지라. 이거 뭐 오랜만에 보는 지금 풍경이 느헤미야 시대에 느헤미야가 이렇게 백성들의 무너진 심령을, 신앙을 좀 회복시켜가는 모습입니다. 십 절에 <clears throat> 팔 장을 좀 보고 있습니다. 구 장, 구 절 끝에 보면 오늘은 성일이니 울지 마라, 슬퍼하지 마라. 십 절에 <clears throat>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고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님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해서 기쁨이 회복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컨디션은 기쁨이가 샘솟듯 한다. 마음의 평강이 강물처럼 흘러간다. 고맙고 감사한 생각이 막 일어난다. 이게 세상의 컨디션인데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말씀이 회복되고 모임이 회복되고 강단이 회복되고 찬송이 회복되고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결정적인 것은 십칠 절입니다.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clears throat> 이제 뭔 말인가 하면 오백 년 만에 초막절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한 이유는 절기를 잘 지키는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가 있습니다. 유월절, 초막절, 장막절, 오순절, 칠칠절. 이 절기를 지킬 때 그때 다 가족들이 모여서 문화가 회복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가풍이라는 게 뭡니까? 명절에 설날에 다 모여서 그때 떡국 먹고 같이 둘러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 제목을 나누고 윷놀이 한판하고, 그때 집안이, 우리 집안은 이런 집안이느니라. 너가 할아버지 살아계실 때, 너가 아버지 생전에, 그때 집안의 내력이, 그때 집안의 어떤 문화가 회복이 된다는 거죠. 이게 칠백, 오백 년 만입니다. 눈의 아들 요수아 때부터 지금까지 오백 년 동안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을 안 지킨 거예요. 오백 년 만에 지금 절기가 회복되는 거예요. 절기가 회복된다는 것은 문화가 회복된다는 거라니까요. 유태인들이 절기를 지켜내면서 세대 차이가 없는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들, 손주 세대 차이 없이 같은 말씀을 가지고 들으라 이스라엘아, 하나님은 하나이시니 쉐마가 선포되고, 유태인들이 세대 차이가 없이 그렇게 세계에 흩어져 있어도 절기를 통해서 그 민족성이, 가정문화가, 성경문화가 도도히 흘러가듯이 이때 느헤미야 때 오백 년 만에 여호수아 때부터 이때까지 초막절을 안 지키다가 오백 년 만에 이게 절기가 회복됐다는 거죠. 이 오백 년이라는 게 재밌습니다.
지금이 어떤 때입니까? 오백 년 전에 말틴 루터가 독일에서 종교 개혁을 일으킨 데가 딱 지금 오백 년 됩니다. 내년이 이천십칠 년이 오백 주년입니다. 오백 년 만에 지금 날이 돌아온 거예요. 대한민국의 오백이란 숫자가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은 오백 년을 주기로 종교를 바꿔버린다는, 한국 사람들은. 이씨조선 오백 년, 스물일곱 명의 왕이 나타났던 이씨조선 오백 년의 종교가 뭘까요? 유교입니다. 유교. 한국 사람들의 디엔에이 속에는 이 유교적인 체면 문화, 장유유서, 그렇잖아요. 이 유교적인 문화가 우리의 정서에 도도히 흘러가는 것이고, 이씨조선 오백 년 앞에 오백 년은 불교판입니다. 불교판. 그때는 대한민국 온통 불교 천지예요. 그 전에 또 오백 년은 샤머니즘이라는, 그래서 한국 사람 마음속에는 이 샤머니즘적인 게 다 깔려있는 거, 뭐 복 나간다, 재수 없다, 무슨 뭐 운칠기삼이다, 이런 사상이 깔려있는 거예요. 대한민국 사람들은 오백 년 주기로 샤머니즘에서 불교에서 유교에서 그런 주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은 기독교 주기라는 거예요. 지금은 기독교가 대세라니까요. 대한민국 사람들은 오백 년 주기로 종교를 바꿨는데, 여기에 보면 느헤미야 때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오백 년 동안 잃어버렸던 초막절을 다시금 지키기 시작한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시대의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 모든 게 무너진 시대라. 경제가 무너지고 권위가 무너지고 사랑이 파탄이 나고 지금은 그 무너진 시대인데, 여러분, 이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잃어버린 세월을, 역사를 회복했지요. 복잡해진 관계를 컴백 복원시켰지요. 무너진 성벽을 재건했지요. 절기를 회복하고 신앙의 불씨를 다시 일으킨 사람이 느헤미야였듯이, 입춘도 지나고 여러분 명절이 지나고 난 뒤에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만유인력의 법칙을 따라서 다운되고 까무러치는 신앙이 아니고 만물이 약동하듯이 꿈틀꿈틀 살아나고 그렇잖아요. 우리 마음의 피가 뜨거워지고 부흥이 일어나고 가정이 회복되고 사랑이 피어나고, 이 회복의 지도자 느헤미야 때와 같이 이 시대에 회복의 승리자가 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명절을 또 지나고 입춘도 지나고.